오늘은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는 질병, 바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꼭 필요한 세 가지 영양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영양소로 암을 막을 수 있을까 하고 의문이 드시나요? 사실 암은 유전, 환경, 생활습관 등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음식과 영양소는 암 발생과 진행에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항산화 비타민. 가장 먼저 소개할 영양소는 비타민C, 비타민 E, 그리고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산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물질이 발생하는데요. 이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DNA를 변형시켜 암세포로 발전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항산화 비타민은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대표적으로 귤, 딸기, 파프리카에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E는 견과류, 아보카도, 해바라기씨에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당근, 고구마, 시금치 등 색이 진한 채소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식탁 위에 무지개 색을 떠올리며 채소와 과일을 챙겨보세요. 두 번째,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특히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식이섬유가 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해 변비를 예방하고 유해 물질이 장 안에 머무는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내 좋은 균을 늘려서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주요 식이섬유 식품으로는 통곡물, 콩류, 브로콜리, 배추, 해조류 등이 있습니다. 하루에 최소 25g 정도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흰쌀밥 대신 현미밥, 밀가루 빵 대신 통밀빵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메가3 지방산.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조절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 다양한 암과 관련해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청어, 견과류, 아마씨, 치아씨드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정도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면 좋고 견과류나 씨앗류를 간식으로 챙겨 드셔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영양소, 항산화 비타민, 식이섬유, 오메가3 지방산 모두 어렵지 않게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죠. 암은 한순간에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선택과 꾸준한 식습관이 모여 우리 몸을 보호하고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